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지금 너무 상태가 안 좋습니다. 오늘 회의를 지금 몇 시간 했죠? 여섯 시간?
네.
네, 여섯 시간 했는데요. 그래도 이 여섯 시간을 기다린 보람이 생겼습니다. 여러분, 바로 제가 옛날에 여기 아뜰리에 화에서 이 얼굴의 기록 신청했잖아요. 이 두 작가분들께서 저를 그려주셨습니다. 근데 너무 성형을 해가지고 제가 보여드리기가 좀 민망한데요. 아, 사진이 나왔습니다, 여러분. 많이 떨리는데 제가 보여드릴게요. 따란.
와!
저랑 너무 다르죠?
누구세요?
접니다. <laughs> 이 포즈가 제가 옛날에 그 땡땡 잡지 사진 찍을 때 지은 포즈인데 이거에 이제 사람들이 트레이드 마크 마냥 많이 생각을 해주셔서 이 포즈를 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어때요? 저랑 좀 닮았나요? <laughs> 은수, 은수씨, 저랑 좀 닮았나요?
네. 네. 네, 닮았어요.
아, 네. 엎드려 절받네요. 네, 그래서 여러분, 저희가 너무 감사하고요. 다시 한번 그려주신 작가님께 어, 인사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 여러분도 아뜰리에 화에 오셔서 이 얼굴의 기록 한번 신청하고 이렇게 멋있는 사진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브이로그는 여기서 마칠게요. 감사합니다.